어, 안녕하세요. 저희는 팀 미아입니다. 어, 저희의 팀의 의미는 우선 미디어와 단순히 미디어 아트의 줄임말이기도 하지만 길을 잃은 아이라는 사전적 의미를 지금 현대 사회에다가 비대어 표현하여 이제 현대 사회의 부정적인 인식과 이제 외모적인 부분들로 인해서 불안정해진 우리라고 재해석하여 표현한 뜻입니다. 저는 우선 십육 학번 노승환입니다. 저는 개발 및 팀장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십팔 학번 함수연이고 디자인과 기획을 맡고 있습니다.
어, 저는 십칠 학번 홍지민이고 저도 기획과 디자인을 맡았습니다.
저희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인터랙티브 월 형식의 미디어 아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작품명은 자화상으로 이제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자화상이 아니라 스스로자, 불화, 모양상 이런 한자로 이루어진 단어입니다. 스스로를 불태우고 남은 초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인간의 외면을 대표하는 육체를 태우고 남은 연기가 육체의 형상을 이루고 어, 외면을 올감했던 것들을 쳐내면서 내면의 소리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는 그런 작품입니다. 그래서 그거에 가장 잘 맞는 뜻이라고 생각이 돼서 자화상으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어, 네. 그리고 제가 이어서 기획 의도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사회가 어, 뭔가 남들의 평가나 시선에서 자유롭지 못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작품에서나마 외면적 요소가 아닌 내면의 순수한 나를 되돌아보자라는 의, 의미로 이 작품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파란색 하나, 노란색 하나. 여덟 글자로 말하기.
아, 아, 괜찮다.
여덟 글자 말하기. 미디어 학부를 색깔로 표현한다면?
빨주, 노초, 파남, 보오. <laughs> 워낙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방면으로 사회로 진출하는 것 같아서 뭔가 무지개처럼 다양하게 가는.
밝게 빛나는 하얀색. <laughs> 저 아까 지민이가 말한 것처럼 저희 학-, 학부에서는 되게 여러 가지를 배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색깔을 가진 것들을 다 배워서 결국엔 마지막에 그게 다 합쳐져서 하얗게 빛난다. 그렇게 네, 그런 의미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러면은 저는 어, 누구보다 밝은 검정. 제 하면은 뜻은 이제 어, 모든 색깔이 또 섞이면 결국은 검은색이 되지만 어, 저희 미디어 아트에서 그 많은 거를 전부 다 배우고 전부 다 섞인 채로 나갔을 때는 검, 비록 검은색이지만 그 어떤 것보다도 더 밝고 환한 검은색이 될 거다라는 의미로 생각해봤습니다. 왜 손을 들어? <laughs> 아, 아니, 하필 영어를 뽑아.
아, 뭐야. 아, 제발.
어떡해.
아, 이거 영어만 막 여덟 개 꼽아 놓으신 거 아니에요?
졸업 작품을 제작하면서 어떤 부분이 변화했나요?
My hair. 왜냐면 머리를 싹 좀 잘랐습니다.
음,
<laughs>
저는 드림. 어, 왜냐면요. 저 제가 원래 하고 싶었던 것들을 조금 배우고 할 수 있었는데 좀 다른 방향으로 바뀌게 된 것 같아요. <laughs> 하면서.
그러면 저는 어, before we start this graduation work, 음, we were forced to do this job, but um, after we've done this work about eighty percent, uh, now we are wished to do this work. 뜻은 이제 저희가 이제 졸업 작품을 하기 전에는 이제 좀 강요된 느낌으로 이제 시작을 했지만 저희가 이제 팔십 퍼센트 이상 이제 작업을 진행을 하고 이제 어느 정도 된 상태에서는 저희는 지금 저희 의지대로 <laughs> 저희가 원, 원해서 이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졸업 전시 끝나고 뭐 할 거야? 다섯 글자 말하기.
저는 휴학할 거야 인데요. 휴학하고 제주도를 가서 요양을 좀 하려고 한 달 동안 합니다.
네, 저도 이제 휴학할 거야 이제 다섯 글자고요. 이제 졸업 전시 끝나면은 이제 사 학년 막학기이기 때문에 졸업하기 전에 이제 사회에 나갈 준비를 좀 하려고 합니다.
저도 휴학할 거예요. 저는 휴학하고 한 한 달 정도는 저를 위한 시간을 좀 가지고 싶어서 휴학을 하고 한 달 정도 쉰 다음에 후에는 저도 이제 앞으로 할 것들을 위해서 재정비를 하는 시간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또 준비를 많이 했으니까 많이 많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